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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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해볼 게임은 판다 찾기 게임이고요. 자, 요거 전사 판다 7개의 드래곤볼을 모아야 되는 건데 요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가자. 자, 첫 번째는 요 사막 지나서 저쪽 끝으로 가면 바다 갈 수 있거든요. 일단은 바다까지 갈 건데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기까지 오시면 여기 선착장 같은 게 있고요. 여기에 올라가 주시면 이렇게 바다로 와집니다. 바다에서 다시 물속에 들어가요. 슈, 슈, 물속에 들어가서 슈, 물속에서는 점프력이 올라갑니다. 슈. <laughs> 물속이라서 그런가 봐요. 그쵸? 여기로 오시면 여기 구석에 여기 들어갈 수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틈이 있고요. 여기로 들어오셔서 보시면 여기에 다섯 번째 별 5개짜리네 드래곤볼을 먹을 수 있고요. 아무 표시도 안 나요. 그냥 먹어진 겁니다. 좋아. 두 번째는 여기로 오셔서 저쪽 여기 돌산 있는데 데까지 쭉쭉 갈게요. 달려. 뭐야, 친구들 무슨 얘기하고 있어. 몰라. 자, 우리는 끝까지 쭉쭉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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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서 여기 점프맵이니깐요. 점프해가지고 점프맵을 깨주세요. 이렇게 점프맵 깨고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와서 여기에 또 점프맵 하나 있으니까요. 이것도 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와서 여기 아래 나무다리로 내려가서 여기로 들어가요. 여기로 오시면은 아무것도 없죠? 하지만 여기 이 틈으로 들어가지고요. 틈으로 들어와서 쭉쭉쭉 가시면 여기에 별 3개짜리 구슬 슝 이렇게 얻을 수 있죠. 그러면 지금까지 2개 얻었죠? 3개짜리, 5개짜리. 자, 다음 거 눌러서 여기다. 여기 이거 뭐냐? 이거 이름 뭐지? 이거 이름 뭐더라? 이거 시소인가? 시소니 미끄럼틀이니? 시소겠죠? 이렇게 있으니까 시소가 이렇게 높이까지 올라가? 아, 높이까지 올라가지? 맞다. <laughs> 자, 여기서 점프. 아우, 점프, 점프! 오, 이렇게 막 점프하다 보면 이렇게 비밀 통로가 있거든요. 이 비밀에 사다리 잡고 투명이라서 안 보여요. 그러니까 점프, 점프, 점프 하면서 끝에서 하다 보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쭉쭉 올라가 주세요. 그냥 올라가면 여기 뭔가 구름 같은 게 있죠? 그냥 계속 올라가요. 계속 올라가면 이렇게 천국으로 와집니다. 예! 이 천국에서 여기 막 이렇게 판다도 있고요. 루신 예전에 다 얻었는데 얻을 수 있는 건 저희 끝까지 와서 여기 요 끝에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근데 가보면은 이렇게 들어가지거든요, 갑자기. 그래서 1인칭으로 바꿔보면 이렇게 구슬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2개짜리, 3개짜리, 5개짜리였고 3개 얻었죠? 자, 다음 거는 오, 깜짝이야. 안녕 얘들아. 이 친구는 마커를 달고 있네. 마커 달고 있고. <laughs> 자, 여기 스핑크스랑, 스핑크스가 아니라 얘 판핑크스 아니야? 근데 판다 찾기 게임이니까 판핑크스, 판핑크스랑 여기 눈 사이에 이 경계선 있죠? 이 경계선 아래를 보시면은 여기선 안 보이네. 그냥 살짝 떨어주세요. 그러면 오, 이렇게 밑에 사실 텔레포트 하는 그 패드가 있어가지고 반투명인데 지금은 잘 안 보였는데 너무 멀리 점프하시면 안 되고 살짝 떨어지셔야지 이렇게 이 악마성 지옥으로 와집니다. 자, 여기 지옥으로 오셔서 이 밑에 용암 밟으면 안 되고요. 여기 불 같은 것도 이거 뭐 되는지 안 되는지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루시 그냥 피하겠습니다. 성문 들어와서 왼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사다리 있고요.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그대로 앞으로 직진 하면은 여기도 사다리 있죠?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여기에 데몬 판다인가요? 악마 판다? 아, 맞네. 악마 판다. 데몬 판다 얻으실 수 있고요. 얻으신 다음에 이쪽 있죠? 이쪽으로 점프해서 쭉 가다 보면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여기서 점프면 깨주시면 하나짜리, 예, 이렇게 얻을 수 있죠. 뭐 한 개, 두 개, 세 개, 다섯 개, 지금 4개 얻었습니다, 총. 자, 다음 거는 다시 눈 얼음 지역으로 가는데요. 자, 여기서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안 와도 되나? 이쪽으로 오는 게 나을 거예요. 이 벽을 봐주세요. 벽을 보시면, 아, 여기다, 여기. 여기에 이렇게 틈이 있죠? 들어갈 수 있는. 여기로 오셔서 여기 얼음이니까 미끄러져요. 그래서 점프하면서 가면 좀 편합니다. 이렇게 가면은 여기 별 4개짜리 짠 얻었죠?
자, 다음은 지금 5개까지 얻었죠. 5개 얻었고 이제 6번째 거 맞지? 맞을 거야. 자, 갑니다. 이쪽으로 벚꽃나무 지나서 이쪽으로 슝 계속 가요. 슝. 어디 갈 거냐? 우주까지 갈 거예요. 우주 가는 법 아시는 분들은 미리 가시면은 좋겠어요. 저는 우주 가는 법 이런 거 가는 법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편집을 일부러 안 하는 거라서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시는 분들은. 여기서 요거 잡고 올라와서 점프로 철망 넘어오시고 요거 있죠? 들어가서 요거 눌러주시면 올라와지거든요. 우주선 타고 옵니다. 그래서 시작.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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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왜 안 되지? 돼야 되는데? 우주선 모자도 있잖아. 왜 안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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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야? 왜 안 되냐고? 이게 뭐야? 무슨 버그야 이거? 눌러. 됐다. 아, 뭐야 이거 무슨 버그지? <laughs> 몰라. 아, 왜? 어쨌든 이렇게 해갖고 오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쭉 끝까지 갑니다. 쭉 가는데 여기 오, 우주비행사 판다가 있잖아. 세상에. 오, 우주비행사 판다. 판다 깃발 꽂은가 봐. 잘했어. 나도 판다가 옷이 있다고. <laughs> 자, 여기로 오셔서 정면에 보이는 이 큰 산 있죠? 큰 돌산 뒤로 갑니다. 쪼조조조조조조조. 이쪽으로 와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그냥 들어가 주세요. 자, 들어오면은 이렇게 뭐 이상한 커다란 방이 있는데요. 우리는 여기서 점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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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셔서 이어 오시면은 여기에 짠! 드래곤볼 하나 찾을 수 있었죠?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거 얻으면은 됩니다. 그죠? 아니, 여기 벽 타서, 여기 벽 타고 여기 올라가는 친구가 있네. <laughs> 이렇게 올라가는 친구들이 있었잖아. 세상에, 엄청나다. <laughs> 완전 스파이더맨이네. 여기를 이렇게 <laughs> 벽을 타고 올라가다니. <laughs> 엄청나구만. 자, 이쪽으로 오셔서 우주비행선 온 데서 이 옆으로 오시면 여기 잠긴 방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 누르셔서 4, 7, 2, 1, 마지막 거 1이에요. 1 눌러주시면 문이 열리죠. 자, 점프맵 깨면 됩니다. 아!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잊으세요. 네, 빨리 가자. 여기 벽을 올라가는 친구가 있네. 완전 스파이더맨이네. 하하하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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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여기 우주 비행선 있는 뒤로 오셔서 너무 방심했네요. 달리기 꺼주고 shift lock도 <laughs> 켜주고 호, 호, 호 오셔서 호, 호 오시면 여기에 네, 이렇게 드래곤볼 마지막 거가 하나 있습니다. 슝, 한 번에 성공했네요. 와, 정말 대단해. <laughs> 한 번에 성공했다. 예, 점프맵 한 번에 깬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와, 대단해. 어쨌든 이렇게 오시면 용 머리가 있는 요런 데로 와지고요. 저쪽 오시면은 이렇게 끝에 와지고, 예! 이렇게 구름 밟고, 예! 오시면은 지구, 조그만 지구라고 해야 되나? 조그만 행성이 있고요. 여기에 짠! 전사 판다 뿅! 전설 등급 워리어 판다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예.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노란색 머리 판다는 얻는 거 완전 운이 좋아야 되는데 루시는 이거 그냥 운이 좋다기보다는 뭐지? 이거 뭐였지? 이거 점프맵이었어. 점프맵이었는데 점프맵 너무 어려워서 포기했고, 물음표 판다도 점프맵 너무 어려워서 포기했고, 팀워크 판다랑 뉴크 판다는 5명이서 해야 돼가지고 너무 어려워가지고 못했거든요. 그래서 포기했었는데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 4개 포기하고 나머지는 다 얻은 걸 보면은 여러분들도 요거 노란색 머리, 물음표, 팀워크, 핵판다 요거 4개 빼고는 다 얻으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면 루시도 성공했으니까요. 루시 실력이 많이 좋은 편은 아니고 굉장히 로블록스 유저 중에는 그래도 좀 평범하거나 못하는 편인데 이만큼 얻은 거 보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판다 찾기 202개까지 업데이트된 거 중에 점프맵 너무 어려워서 포기한 거 2개, 그리고 5명이서 다 같이 잘해야 돼서 5명 중에 1명이라도 실패하면 안 돼가지고 못 얻은 요 2개, 팀워크랑 핵판다 요거 빼고 나머지는 다 얻었습니다. 좋아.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뿅.